119 청춘 안전.
안전.
네, 안녕하세요. 119 청춘 리포터 이은성입니다. 네, 오늘은 얼마 전 용암동 상가화재에서 용감하게 화재를 발견하고 진압을 해서 이렇게 이슈가 됐던 우리 청주동부소방서 중앙119안전센터 배수열 소방관님 모시고 오늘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. 와. <laughs> 네, 먼저 화재 발견 당시 그때 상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줄 수 있나요?
예, 이제 퇴근하고 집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그 옆골목에서 어떤 여성분이 소리 지르시는 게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하고 이제 뛰어가 보니 그 1층 상가 건물에서 화재가 발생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
그러면 화재를 발견하고 그러고 이제 어떤 조치들을 하신 거죠?
예, 먼저 안으로 들어가 보니 남성 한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빨리 나가시라고 해서 대피를 시키고 그 밖에 계신 분들한테 소화기를 가져다 달라고 하고 예, 저는 안을 조금 살펴봤습니다.
그러면 인명구조 먼저 하시고 그러고 소화기 그리고 물을 이용해서 화재를 진압하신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그래도 되게 어수선하고 당황스러울 그런 현장이었을 것 같은데 되게 당황하지 않고 되게 침착하게 잘 대처하신 것 같아요. 어떻게 이렇게 이런 적절한 조치를 하셨는지.
예, 이제 많진 않지만 서에 들어와서 화재 진압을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화재를 봤을 때 크게 당황하지 않았던 게 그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 만약에 사복을 입은 상태에서 화재를 발견하거나 구급 환자를 발견했을 때 이런 장비 같은 것들 없이 그냥 거기에 뛰어든다는 게 솔직히 조금은 주저스럽거든요. 왜냐하면 그 2차적인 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그런 마음은 없었는지 좀 주저하거나 이런 마음은 안 들었나요?
네, 그 장비가 없었던 게 조금 걸리긴 했지만 그런 거를 생각할 겨를 없이 일단 어느 정도 그 출동 선착대가 오기 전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치를 해둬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먼저 아무 생각 없이 일단 갔던 것 같습니다.
소방관 정신으로.
네, 그렇습니다.
반장님 해병대 나오셨는데 해병대 정신으로.
둘이 같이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.
반장님이 처한 이 상황을 소방관이 아닌 일반인들이 그 상황에 부딪혔을 때 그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했으면 좋을지 뭐 그런 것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?
네, 가장 먼저 화재를 발견했을 때 119에 빨리 신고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, 이제 두 번째로 주변에 이제 인명 피해가 없도록 화재 상황을 알리기 위해서 이제 불이야하고 소리를 이게 쳐주시는 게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평소에 소화기 사용법을 좀 숙지를 하고 있으면은 이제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 초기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소화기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할 때 그 본인들의 안전이 최우선이 돼야 된다는 거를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반장님이 이제 소방서 생활한 지 3개월이 됐는데요. 이제 앞으로 이제 할 날이 더 많잖아요. 그때 그 소방서 생활에 대한 그 다짐 이런 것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?
네, 이제 사실 들어온 지 3달밖에 안 됐지만 앞으로도 초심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멋진 소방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오늘 우리 중앙119안전센터 배수열 소방관 만나봤는데요. 우리 배수열 소방관이 이번에 화재 진압하고 이런 것들이 진짜 칭찬받아야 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네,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
마지막으로 저희 구호하고 인사드릴게요. 119 청춘 안녕.
안전.
안전 안전.